라인을 그릴 때는 물이 다른 색 물감을 칠하는 때보다 조금 묽은 게 그리시기 좋은 거예요. 묽은 느낌으로 물감을 개어주시고, 그리고 최대한 물감이 붓에 딱 있게, 그러니까 약간 뭉쳐져 있는 상태가 되면 안 됩니다. 두껍게 묻혀져 있으면 안 되고, 이렇게 펴가지고 분모에 고르게 얇게 묻어 있을 수 있게 한 상태로 최대한 붓 끝을 살려서 뾰족한 쪽으로 그리게 그림합니다. 한 번에 가기는 쉽지 않고요. 이렇게 긴 데는 더 힘드니까 조금씩 가고, 이때는 다들 그렇듯이 숨을 참아요. 카메라 셔터 누를 때 순간적으로 참는 느낌으로 그어주실 때는 집중해서 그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, 아직 너무 익숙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포스카 마카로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다른 사인펜이나 이런 것보다는 좀 아크릴처럼 쨍하고, 어, 종이에 막 스며드는 느낌보다는 위에 얹혀지는 느낌이 있어서 좀 비슷하거든요. 하지만 이것도 집중하시고 숨을 참아주시면 좋아요. <laughs>